오십여 분쯤 달렸을까요? 드디어 도착한 곳은 케이프 반도의 남서쪽 볼더스 비치인데요. 아프리카의 또 다른 반전 매력이 숨겨진 곳. 볼더스 비치의 놀라운 주인들은 남아공의 명물로 이미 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전 세계 관광객들의 뜨거운 카메라 세례를 받고 있는 주인공들은 바로 펭귄.
이야,
차가운 눈밭이 아니라 아프리카의 하얀 모래사장에서 만난 펭귄이라니 보고도 믿기질 않습니다.
갑자기 여기가 아프리카가 아니라 남극으로 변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선입견인지 모르겠지만 펭귄 하면 항상 그 하얀 눈밭에 펭귄들이 누워있을 것만 같잖아요. 근데 여기에 뒤에 저 붉은색 그 저 암벽이랑 그리고 이 약간 아이보리색의 이 모래사장 그리고 펭귄의 있는 모습이 그리고 저 초록색의 바다가 색다르달까요? 신기하달까요? 아, 내가 알고 있던 세상이 되게 작은 세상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작고 귀여운 몸집이 특징인 녀석들은 당나귀처럼 우는 소리를 내서 자카스 펭귄이라 불린다는데요.
Why penguins to live here?
Um, these penguins only live along the south southwestern part of the African continent. Why they chose this particular fencing pattern, they were introduced here in nineteen eighty-two, like two breeding pairs, and the numbers have gotten there. Yeah, from nineteen eighty-two.
Yeah, it's it's brilliant.
<laughs>
It's amazing them being uh, we are so close to everything.
저는 좀 더 가까이 펭귄을 만날 수 있다는 곳을 찾아서 해변 안쪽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혹시 경계심을 보이진 않을까요?
꼬리가, 꼬리가.
낯선 사람의 출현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펭귄들. 마치 지문처럼 서로 모양이 다르다는 가슴의 검은 점들도 신기하기만 했는데요.
안녕. 별로 사람을 안 무서워해요. 어, <laughs>
여름엔 펭귄들과 나란히 수영할 수 있는 행운도 누릴 수 있다니 상상만 해도 즐겁습니다.
Isn't it cute?
Yeah, amazing.
<laughs>
They're just like people, the way they walk around. Yeah.
이렇게 <laughs> 역시 외국 사람들 눈에도 펭귄이 귀여운 건 다 똑같네.
<laughs>
이렇게 뒤뚱뒤뚱 걸어가는 모습 귀엽다고.
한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신비로웠던 해변에서 펭귄들 배웅을 받으며 나오는 길.